영상 초반에 광고를 건너뛰지 않고 십 초만 봐주시면 김프로가 맛있는 짜장면을 먹고 힘을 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광고를 건너뛰면 김프로는 하루 종일 쫄쫄 굶게 될 거예요. <laughs> 개미들이 세력을 이기는 그날까지 모두 파이팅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
여러분들 열정페이라는 이야기 들어보셨습니까? 열정페이가 뭐냐 하면요, 무급 또는 최저시급에도 미치지 못하는 아주 적은 월급을 주면서 청년들의 노동력을 착취하는 행태를 비꼬는 신조어다. 최근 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하루 스물두 시간을 일하고도 일당 칠만 원만 주는 거야. 청년의 사연이 소개되어 큰 화제가 되었다. 법적으로 정한 최저임금에 턱없이 못 미치는 임금을 지불받고 있지만 취업 관문에 서 있는 인턴이나 취업을 위해 경력을 쌓아야만 하는 사람들, 그 적은 금액의 돈이라도 꼭 필요한 사람에게는 이와 같은 부당함이 인내의 대상이 되는 것이다. 왜? 꼭 해야 되니까. 그래서 우리나라 이게 문제라. 취업을 위해 경력을 쌓아야 하니까 그걸 역이용해가 열정페이. 이런 대표적인 케이스가 뭐예요? 이거잖아. 불법 체류하는 사람들, 옛날에 외국인 근로자들 막 두드려 패고 막, 왜? 불법 체류하니까 신고해뿐다. 니 임마 내 공장에서 일해. 원래 돈 백만 원 받는데 오십만 원만 줄 테니까 해. 이래가 옛날에 많이 했잖아. 이게 여러분들 열정페이래, 열정페이. 열정 뒤에 나오는 페이는 지불하다는 뜻을 가진 영어 페이를 뜻한다. 일을 시킬 때에는 모든 열정을 다해 열심히 해줄 것을 요구하지만 정작 그에 대한 월급은 적게 지불한다는 뜻으로 이는 현재 대한민국의 사회 문제를 표현해주는 용어이기도 하다. 근데 여러분들 해선에서도 여러분들 해선하고 싶잖아. 내가 해선을 좋아한다는 이유만으로 뭐를 강요합니까? 열정페이도 안 줘, 이놈의 거는. 어? 이 사람들은 일당 칠만 원이라도 받지. 우리는 그 이하를 지불받고 있는 거야. 어? 여러분들 억울하지도 않아요? 어? 하루 스물두 시간 일하고 여러분들 일당 이 사람은 청년은 칠만 원이라도 받지. 여러분들 스물두 시간 일하고 백만 원, 이백만 원 마이너스 나는 적도 있잖아. 새가 빠지게 했는데 그렇게 열심히 했는데도 열정페이마저도 못 받는 현실. 이게 우리 현실 아닙니까 지금 개미들을. 여러분들 억울하지도 않아요. 열정페이도 못 받는데 지금. 그래서 여러분들 제대로 배우고 익히면요, 어? 제대로 대접받는 세상이 옵니다. 그때까지 우리는 열심히 달려야 돼요. 아시겠죠? 예. 그래서 제가 열정페이도 못 받는 여러분들이 너무 안타까워 갖고 제가 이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열심히 달립시다.